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이번에는 한진이라는 종목을 한번 봐볼게요. 한진. 한진. 기술적 분석으로요. 한번 기준이 아래는 지지가 있고 위에는 저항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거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에, 주가가 지금 오만 구천칠백 원까지 갔다가 음, 삼만 팔천 원까지 좀 많이 빠졌죠. 그죠? 네. 자, 이 주식 한번 볼까요? 자, 연봉을 한번 볼게요. 연봉을 한번 보게 되면 천구백구십이 년서부터 지금 이천이십 년까지 삼십 년 정도의 데이터 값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얘를 보면 흐름상을 이렇게 보면 꾸준히 이렇게 우상향으로 가려고 하는 노력이 굉장히 뚜렷하게 보이죠? 네, 그리고 이렇게 음, 윗꼬리에 대한 네, 그동안 육만 원대에 여기가 두 번의 시도가 있었는데 안착하지 못하고 지금 현재 위치가 삼만 구천 원대 머무릅니다. 그죠? 왠지 모르게요. 왠지 모르게 이 안에 갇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한진은 뭔가 이쪽으로 굴러 떨어지게 되면 회사적으로 문제가 생겼다는 뜻이고, 그죠? 그다음에 이쪽으로 가게 된다면은 한 레벨 높이면서 주가 상승이 강해질 수 있다는 뜻이죠. 이렇게. 어쨌든 얘를 보면요, 여기 거래가 많았던 지점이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빼곡하게 거래가 있고 여기도 빼곡하게 거래가 있습니다. 그죠? 위치가 애매하게 거의 중간쯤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월봉 한번 봐볼게요. 월봉 한번 보면, 자, 월봉 한번 보면 이렇게 좀 당겨 볼게요. 이렇게. 당겨보면 얘는요, 제가 이거를 보려고 하는 건 왜 기술적 분석으로 보자고 했냐면요, 이거는 뭔가가 내려오는 흐름을 가지다가 에, 돌리는 순간 일단 일정하게 잘 가요. 이렇게. 여기도 그랬고요. 그죠? 과거를 한번 보자는 거죠. 뭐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에, 주가가 돌리면 에, 돌리면 이런 모습이 자주 출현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주기적으로 뭔가가 어, 흐름을 바꾸기 시작하면 흐름을 바꾸기 시작하면 그 흐름을 깨지 않고 정말 잘도 가요. 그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끊임없는 패턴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어, 굉장히 잘 가요. 이렇게. 그죠? 그죠, 여러분? 이렇게. 뭐 돌리는 모습이 있으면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럼 지금 시점에서는 어때요? 아직 돌리지 못하고 있죠. 이렇게. 그죠? 어쨌거나 과거 패턴을 보게 되면, 그러면서 이 라인은 이렇게 지키면서 올라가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 여기를 지켜가죠. 이렇게.
그러면 얘가 돌리는 모습이 나오면 과거의 사례를 봤을 때, 패턴을 봤을 때는 이게 돌릴 수 있다는 뜻이죠. 예. 이게 근 삼십오 년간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번, 그 다음에 여덟 번, 예. 칠, 오, 삼십오. 한 오 년, 한 사 년, 육 년 주기로 한 번씩 저렇게 움직였다는 거죠. 파동을 잘 보고 차트를 보게 되면요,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알게 모르게. 알게 모르게. 이거는 뭐 무슨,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때만 되면 사이클을 그려나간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때만 되면. 자, 요런 그림이 한번 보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봉 한번 볼게요. 주봉. 자, 주봉을 보게 되면 이 현재 흐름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내려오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최근에는요, 여기가 지지하 저항짜리라는 거죠. 제가 이 얘기도 좀 하고 싶었던 거죠. 이렇게 최근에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러면 저항값을 만들어 놓고요. 올려놓으니까 지지가 됐고, 지지가 됐고, 지지가 됐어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또 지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무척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죠? 여기를. 예, 주가의 레벨이 한 단계, 여기 놀던 주가의 레벨이 한 단계 끌어올려 놨는데 그 자리를 깨지 않는다는 것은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내려오는 현재 흐름이, 현재 흐름이 바꾸기만 한다면, 바꾸기만 한다면 한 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얘도 그랬죠. 흐름이, 흐름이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자, 요렇게 바꾸니까 한 번 이렇게 가죠. 이렇게. 예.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바꾸니까 급속도로 올라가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이제 내려오다가 지지하장을 깨지 않고 바꿔준다면 좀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진 기업정보 잠깐 볼게요. 한진. 에, 거래소에 있고요. 중형주의 운수창고고요. 뭐 한진택배나 이런 거 많이 봤죠. 그죠? 예, 운수창고. 그 다음에 중형주고요. 시가총액이 오천구백억 정도 됩니다. 그죠? 예, 오늘 뭐 거의 보합이니까 별 차이는 없겠죠. 자, 그럼 뭐 그런 회사인 거 뭐 다 알고 계실 거고요. 자, 그러면 잠깐 여기서 어, 한진 한번 볼게요. 한진을 보게 되면 국내 해외 택배, 운송 하역 포장이사, 뭐 연안해송, 그죠? 네. 자, 분기 실적을 잠깐 보면, 분기 실적을 잠깐 보게 되면 작년에 요렇게 움직였었죠? 네. 그러니까 흐름은 작년에 저점을 찍고 이 라인을 깨지 않으려고 굉장히 의지를 밝혔고, 그 다음에 다른 종목도 같이 올라가면서 얘도 급격히 상승으로 바꿔놓는데 성공을 합니다. 그죠? 근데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지 못했다. 이렇게.
자, 매출 구조를 보게 되니까 어때요? 그냥 그만 그만하자. 분기 실적이 영업이익도 그렇고 당기순이익도 그렇고요. 그죠? 예, 작년에 예, 매우 그래도 잘한 것 같아요. 양호하게. 자, 그럼 연간 실적으로 한번 연결해 볼까요? 연간 실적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어, 조금씩 늘어요. 그래서 매출 늘고 영업이익 좀 괜찮고 당기순이익도 이만하면 괜찮죠. 이렇게, 그죠? 뭐 이런 내용을 기본적인 걸 봤을 때는 주가 흐름이 지금 현재 조금 빠지긴 했어도 빠지긴 했어도 이 한 레벨을 높이기에는 그래도 양호한 실적을 내지 않고 있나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 자리는 쉽게 이렇게 빠질 성질보다는 이제부터는 기술적 반등이라도 일어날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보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에, 늘 그러하듯이 늘 그러하듯이 월봉, 주봉, 일봉을 동시에 보면서 한번 기준을 잡아보자고요. 동시에 보면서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자, 가장 가까운 여기 지지와 저항이 이렇게 교차한다. 이렇게. 음, 여기서 저항을 받았던 그림이 저항받던 그림이 쭉 올라가서 지지로 바뀌면서 지지로 바뀌면서 이렇게. 그래서 얘가 넘어갔다 눌림을 주고 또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눌림이 아니라면 이대로 나갈 거고요. 그죠? 네. 자, 요런 부분 주봉에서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월봉에서도 요렇게 지지가 나타나죠. 당연히. 네. 현재는 이렇게 내려오고 있지만 저항값에서 지지로 바뀐 라인과 흐름이 충돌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얘도 이쪽으로 돌아갈 때 신규 진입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 싶은 거죠. 항상 현재 흐름에 위배돼서 내려올 때 바로 받아버리면 에, 이게 어디까지 갈지 모르잖아요. 개념적으로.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에, 개념적으로 흐름을 바꿨다고 했을 때는 고점이 낮아지다가 저점이 높아지는 전형적인 변곡일 때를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래서 에, 한진은, 한진은 이 일봉으로 보게 되면 이 라인부터 시작을 해서 이 라인까지가 지지저항으로 교차하고 있죠. 지지를 했었고 지지를 했었고요. 예, 저항받고 저항받고 이렇게 저항받고 이제 만약에 올라간다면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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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이렇게. 그럼 이런 부분들이요. 그런 이런 부분들이 뚜렷하다는 거죠. 뚜렷하다는 거죠. 예. 그러면 접근해볼 만 하겠죠. 예. 대신 이제 이런 부분이 바꿔야 된다는 말을 쓰는데, 이 자연스러움을 바꿔놓자는, 바꿔놓고, 어, 바꿔놓고, 예, 요렇게 바꿔놔도, 예, 이렇게. 그러니까 요게 현재 흐름이잖아요. 그냥 이대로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이대로. 지금 접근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러니까 이 부분을 조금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예, 돌아가는 모습이 나온다면 해볼 만하지 않겠냐 생각되는 거죠. 한진 한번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봐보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얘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으면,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으면 주기적으로 그러고 있다는 사실이죠. 예, 주기적으로 이렇게. 그래서 저도 한번 봐봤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기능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방송 나갔죠?